헬라어를 공부합시다. 두 번에 나눠서 헬라어 전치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전치사 구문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 구문을 잘못 읽은 결과 신약 성서의 본문을 오역하기도 하고 의미 전달을 잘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치사 구문을 정확하게 읽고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니엘 왈라스의 분석에 따르면 헬라어 전치사가 신약 성서에서 사용되는 빈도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헬라어 전치사를 공부하는 동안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헬라어 전치사는 명사의 격에 따라 의미가 달라진다입니다. 사전을 계속 참고하시면서 각각의 전치사가 명사의 어떤 격과 만날 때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명사의 격을 정확하게 파악했을 때 하나의 전치사 구문이 몇 가지 중요한 형태로 변화합니다. 모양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해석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ανά 전치사는요, 목적격과 결합합니다. 목적격과 결합할 때 두 사물 사이 혹은 두 사람 사이에 라고 읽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높이 혹은 위에라는 명사 혹은 위로 간다, 올라간다의 동사와 결합하는 형태도 발견됩니다. αντί 전치사는 속격과 만나는데요. 무엇 무엇을 대신해서라고 읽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αντί 속격은 무엇 무엇을 대신해서라고 하나의 격만 지배합니다. ἀπό 같은 경우에는 소유격을 지배하는데요. 네 가지 형태로 각각의 구문과 문맥에 따라 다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분리 개념입니다. 두 번째는 출처나 기원을 설명하고요. 세 번째 이유나 원인은 빈도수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네 번째 어느 한 부분을 설명할 때도 동일하게 appogenitive가 사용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 네 번째, 즉 분리 개념이냐, 출처나 기원 개념이냐, 부분의 개념이냐는 각각의 구절이나 문맥을 통해 파악할 수 있습니다.
δια 전치사는 속격과 목적격 두 가지를 지배합니다. 첫 번째로 소유격을 지배할 때는요, 무엇 무엇을 통해서, 예를 들어 δια 전치사와 Χριστοῦ가 만나면 일반적으로 개역개정은 말미암아로 번역합니다. 그런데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의 구분에 대해서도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구문과 문맥을 통해서 δια 속격 전치사 형태가 매개체 형태로 읽고 번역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수단이나 방법으로 읽고 번역해야 되는지는 계속해서 사전을 참고하시고 구문과 문맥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지역을 나타내는 명사와 결합했을 때는요, 어디 어디를 지나서라고 읽고요. 시간을 서술하는 단어의 속격과 만났을 때는 뭐뭐하는 동안, 어떠한 지속 상태나 언제부터 라는 형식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δια 전치사가 목적격으로 만나는 경우는 이유나 원인을 설명하는 형태로만 읽을 수 있습니다. δια 전치사가 목적격과 결합할 때는 한 가지의 의미로 읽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εἰς 전치사는 목적격과 결합합니다. 장소를 설명하는 명사의 목적격과 만날 때는요, 지시하는 형태로 읽을 수 있습니다. εἰς가 시간 개념을 서술하는 명사의 목적격과 만날 때 언제까지, 기간 등을 설명하는데요. 우리나라 말 성경에 영원까지라는 표현이 εἰς 목적격 형태로 사용됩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비슷한 의미입니다. εἰς가 하나의 명, 목적격을 만날 때 목적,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 혹은 결과를 설명하는 형태로 사용된다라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εκ 전치사는 소유격과 결합합니다. εκ 전치사의 소유격 형태도 여러 가지 형태로 읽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 다섯 번째 여러분들 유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주 사용됩니다. εκ 전치사가 속격과 함께 사용될 때 분리 개념이냐, 출처나 기원이냐, 혹은 수단이나 방법에 대한 설명이냐는 구문과 문맥을 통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 분리인지 출처나 기원의 개념인 개념은 다른 개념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εκ 소유격 개념을 다양하게 읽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배제하고 하나로만 고집하는 경우 오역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의 전치사 구문이 다양한 형태의 의미 전달을 할 수 있다는 것 계속해서 반복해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엔이라는 전치사는 여격과 사용됩니다. 장소 개념을 설명하는 명사와 결합했을 때는요, 어디 어디 안에서라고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의미 전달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전치사 엔인, 엔은 신약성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전치사입니다. 그런데 엔은 여격과만 만나기 때문에 전치사 ἐν 구문은 영어로 in으로 모두 이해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보, 보, 보고 계시는 뭐뭐 안에서 어디 어디 안에서라는 개념과 네 번째 ἐν 전치사 여격 구문이 방법론 혹은 도구의 역할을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헬라어는 신약성서를 읽는 도구입니다. 전치사 열일곱 개 중에 절반밖에 살펴보지 않았는데 언제 다 이것을 외우느냐. 반복해서 신약성서 본문을 읽다 보시면 자주 사용되는 전치사 구문들이 눈에 보이고 각각의 성서의 저자들마다 또 자기 스스로 자주 사용하는 전치사 구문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러한 전치사 구문을 자주 사용하고 다른 사람은 또 다른 전치사 구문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신약성서를 읽을 때 늘 사전과 좋은 헬라어 구문을 설명해주는 책들과 함께 본문을 읽기 바랍니다.